매표소 시간입니다. 왼쪽에 있는 제품은 가글가글 가글린이고요. 밤마다 버릇처럼 가그린 혹은 가글할 수 있는 제품을 입에 넣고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버릇이 있습니다. 그래서 한참 있다가 보면 아이디어가 떠올라서 이 제품을 쏟아붓고 쏟아뱉고 뛰어가서 메모를 했던 기억도 있는데, 뭔가 아이디어를 떠올리기 위해서 이렇게 반복적이고 생각이 필요 없는 행동을 반복하다 보면 아이디어가 떠오를 때가 있습니다. 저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가글도 아이디어를 떠올리게 하는 좋은 방아쇠라서 자주 이용하고 있습니다. 오늘 그릴 그림 한국 작가의 소설집이고요. 조만간 보려고 준비해둔 책이고, 무엇보다 표지가 무척 아름답습니다. 여름에 너무 어울리는 표지이고요. 색감하며 포즈하며 이 구도하며 너무 마음에 들어서 꼭 한번 그려보고 싶었는데, 우선 사람을 그리고 있는 이 순간 실패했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쉽지가 않은 구도고 여러 레이어가 포개져 있어서 그림이 아주 힘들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. 상도 한번 그려보고 있는데요. 이게 실패한 걸 알면서도 계속 그려야 하는데 얼마나 대충 그려야 할까라는 그 정도를 가늠하기 위해서 애를 써보고 있습니다. 이 책, 제가 그린 그림을 보고 실망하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보여드리는 실제 표지를 한번 보시면 정말 아름답습니다. 디자이너가 무척 공들인 듯한 느낌이 나고요. 제목도 잘 어울려서 많은 분들이 좋아할 만한 표지가 아닌가 싶어요. 최대한 열심히 해보려고 하겠지만 이 그림은 워낙 좋아서 제가 흉내도 반도 못 낼 것 같으니까 오늘도 대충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저는 그럼 이제 그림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.